오늘의 영상은 다꾸 드론 문구류 언박싱입니다. 라인블루 다이어리와 일기장 10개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라인블루 다이어리 꾸미기 세트 4종으로 당신의 일상을 달콤하게 채워보세요. 딸기처럼 상큼한 디자인이 당신의 다이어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30% 할인된 18,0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초보용 드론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4K 듀얼 카메라, 30분 비행, 자동 장애 회피 기능까지 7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한글 설명서와 블랙 드론 세트 구성입니다. 3위입니다. SDI 포코스 수정 테이프로 깔끔하게 수정하세요. 5mm X10M 넉넉한 길이로 오래 사용 가능하며 리필도 있어 경제적입니다. 섬세한 수정 작업에 완벽한 선택. 2위입니다. 플럼넷 북클립 2로 깔끔한 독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책을 안정적으로 고정하고 악보나 문진으로도 활용 가능해요. 4% 할인된 가격으로 책상 정리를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펜피아 800 초등 제본 그림 일기장 10개 세트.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멋진 일기장입니다. 그림과 글쓰기를 통해 즐거운 기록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랜덤 발송으로 어떤 디자인이 올지 기대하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